오늘의 미션은 단 하나, 공부왕을 찾아라. 님아 그 문제를 풀지 마요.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참가자분들은 모두 한 명씩 돌아가면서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 안녕하세요. 저는 경영학과 전공 이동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더 이상 학교를 오래 다닐 수 없다. <laughs> 뱃사랑 심리학 전공하고 있는 김희준입니다.
안녕하세요. 풋풋한 신입생 이소윤입니다. Political science 전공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 학년 Econ 전공인 최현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벌써 자퇴가 마려운 일 학년 이공 전공 노정훈이라고 합니다.
이제 한 명씩 미션을 뽑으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셀카 찍기가 <laughs> 걸렸습니다. 난이도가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지 않은데 다들 눈치가 빠른지는 모르겠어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이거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아, 필링대로 해볼게요. 필링.
음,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저 향수 좋아하는 사람이라서요.
어,
네, 이게 둘 중 하나 뽑으면 되는 건가요?
네.
제 매력 어필 제대로 해볼게요. 제대로.
제가 마지막 하나 맞춰요.
네.
이게 맞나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부터 타이머 이십 분 시작하겠습니다.
다들 진짜 공부만 하실 겁니까?
아, 해야죠, 해야지.
아, 근데 지금 공부하시는 거예요?
네, 미션 무슨 미션이죠?
에이, 그래야죠.
어. 어, 하프.
아,
입을 막아야 되나?
아, 나는 시험 공부해야겠다.
방금 따봉 뭐지? 방금 따봉 뭐지?
땀 뭘까?
방금 따봉 뭐지?
여기 혹시 말이 없는 게 그건가?
원래 말이 저렇게 아, 없지가 않은데 진짜 말을 안 했는데?
저 정도는 아닌데.
왜 말을 안 하지?
오, 진짜인가 봐.
진짜 말을 안 하는데?
진짜.
말 안 해.
말 안 했어.
들켰어, 들켰어.
들켰는데. 아, 무조건.
잠깐만.
아, 그럼 말을 시켜야 되는데 어떻게 시키지?
그냥 말을 시켜야 되는데 어떡하죠?
당연하지 게임 같은 거 한번 해볼까?
당연하게 게임할까?
당연하지.
아니, 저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당연하지 하나, 무리수 하나만 던져주면 안 돼요? 아무나?
무리수?
형, 솔직히 해병대 수색대 쉽죠? 솔직히 그거 개나 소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죠?
오, 진짜?
아, 진짜 너무 무서워.
그, 아, 솔직히 나도 지금 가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 지금 제가 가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수색 때 그냥 어프 어프 하면 되지 않아, 오빠?
수색 때 그냥 후레쉬 키고 그냥 수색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 뭐 어렵나?
아니, 다른 해병대들은 귀신 잡는다는데 수색 때 귀신 이제 보기만 하고 다른 사람들 다 잡나 보네.
맞아. 맞아, 맞아.
귀신은 못 잡는구나.
쓰는데? 말 못하겠어.
켜도 그냥
아, 이거 안 되는데. 이거 미션 성공하게 하면 안 되는데.
그니까.
뭐 가, 간지럽히긴 할까요?
아, 간지러워, 간지러워.
어, 나쁘지 않은데?
형 간지럼 많이 타요 혹시?
한 오 분?
타는 거 같아.
너가 해야 돼. 우린 못해.
빨리, 빨리,
내가 해야 돼?
어, 너가 해야 돼.
빨리, 빨리. 빨리.
우리 우리 네 살 차이인데?
넌 할 수 있어.
눈치 게임 일?
이
이걸 왜 해주냐고.
아, 야, 하지 마.
아.
야.
아니, 그냥 게 아니, 동영상 말을 하게 해야죠.
아, 아 근데 여기 눈치 게임 할 수도 있잖아.
맞아.
어?
아이, 무슨. 공부 중인데 어떻게 눈치 게임을 해요?
일단 여기는 알았고.
어, 근데 진짜 말을 어떻게 말을 시켜야 되지?
아, 미안한데 여기 공부 안 하고 인스타 보고 계셔.
이게 지피티 쓰기 아니죠?
저 과제를 지피티 없이 어떻게 해요?
과제, 과제 하나 끝내기.
제미나이로 할 수 있는데
<laughs> 우리 공부하려고 모인 거잖아. <laughs> 얘들아.
그냥 여기 바로 티가 났어, 어차피.
그 원래 말 진짜 많아. 맨날 아 필링 왔어 필링 왔어 이래야 돼.
좋다.
아 잘한다 자기야 잘한다 이래야 돼.
잘한다.
설마 뒤끝 있는 건 아니죠 해병대가?
아, 없지.
뒤끝 없겠지? 에이 설마.
아, 설마.
에이 설마.
설마. 이거 아니면 자극할 수 있는 게 없어.
깜짝아 잠깐만 축구.
어, 축구 못 하시죠?
아, 내 축구를 잘 못하긴 해.
근데
어, 포지션, 포지션이 뭐예요?
솔직히 오빠, 오빠 나보다 못하지?
형 원래 포지션이 풀백이었는데 센터백으로 밀려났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골키퍼인가? 아,
누구한테 밀렸지? 동욱이 형인가?
뭐래도.
여러분, 제한 시간 십 분 남았습니다.
아, 진짜 뭐지, 너는?
어, 저 벌써 십 분 남았지?
너 진짜 뭔지 모르겠어.
제한 시간 십 분 남았습니다.
언니 왜 언니 봐. 따봉 왜 해?
근데 얘도 따봉했는데
어?
어?
따봉했어?
아까 처음에 따봉하게
지금도 따봉하고 있는데?
<laughs> 이거, 이거 어떻게.
왜 또 따봉이야? 하면 안 된다고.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언니 진짜 게임하는 것 같아. 왜 게임하는데?
아니야. 아니, 그냥 그냥 게임하고.
게임해? 아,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아, 왜요?
어, 나 이거 잘하는데.
아, 진짜? 나 이거 진짜.
같이 할래?
어, 언니, 언니도
어?
네.
게임이에요?
어, 나 이거 진짜.
언니도 게임해요?
언니도 게?
제한 시간 오 분 남았습니다.
아, 저희 과제 좀 해요. 좀 집중하십시오.
알겠어요.
그래서 오 분 동안 집중하시.
저 저 책 좀 가지고 올게요.
뭔 책, 뭔 책?
뭔데?
어, 어, 이거 뭐야, 뭐야,
어, 잠깐.
아니, 뭔 책이
뭐야, 뭐야.
무슨 책?
필요해?
저, 아니, 저 폴리사이잖아요.
아,
너 책 안 읽잖아.
칠십오 페이지?
동현이 형한테 읽어달래.
아, 책 그만 좀 읽으세요. 책 그만 좀 읽으세요.
어, 읽어달래.
자.
아, 나 이거 읽어줘. 너무 양이 많다.
해줄 수 있잖아요. 이렇게 후배가 부탁하는데.
와, 설마 지금 스무 살짜리 후배가, 후배가 부탁하는데 저것도 안 해주고
와, 지금 학교 다닌 게 몇 년인데 그 선배에 대한 도리를 그럴 수 있잖아요.
오빠 내 비유 친오빠잖아.
혼자 혼자 미션 성공하겠다고.
바로 공부가 너무 잘 될 것 같아. 읽어줘. 읽어줘.
소리 안 내고 읽을 수 있잖아요.
다 미션 그냥 끝난 거 아니야?
끝났구나.
또 미션 또 또 또 머리.
아니, 끝났구나, 언니.
아니, 아니, 다들 왜, 왜 이렇게 한가해요?
그니까, 그니까.
미션 일 분 남았습니다.
너 왜 물병 잡고 있어?
제한 시간 일 분.
그러면 뭐, 뭐 어떻게 할까? 너 아까 너 아까 일어났잖아.
어.
뭔데? 어 이거 아이
아, 이거 소리 왜 나?
아, 너무 티났다. 에이.
아, 너무 티났다.
아, 이거 소리 왜 나?
포토부스 사진 찍는 거야. 네, 끝났다.
아 너무 티났다 솔직히.
너무 티났다, 이거.
아니, 나 근데 나 억울한 거 하나 있어.
뭐요?
그 아저씨 그만 말 좀 해주세요.
나 핸드폰이 없어.
왜 핸드폰으로 셀카 찍기였구나.
나 억울해. 아, 나 억울해.
아 셀카 찍기였는데 핸드폰이 없으니까.
여러분, 시간 끝!
나는 왜
예.
아 <laughs> 저기
아, 까비.
자,
오빠? 제 말 좀 해주세요.
저희 그러면 이제 한 명씩 돌아가면서 자기 미션이 뭔지 그리고 성공했는지를 밝힐 건데요. 우선 여기 왼쪽에 계신 정훈 씨부터 미션 별 난이도 그리고 성공했는지.
저요. 저는 물병 던지기, 물병 던져 세우기.
못했대.
물병이 <laughs> 세우고 있어.
그리고 성공했습니다.
네, 성공했어요.
언제?
성공했어요.
성공했어요.
바닥에서 했구나.
아, 도대체
야, 근데 저거 난이도
어쩐지 내가 물병 잡는 거 화딱 지나가고 진짜.
언제?
아니 근데 어떻게 했냐면은 밑에서 계속 이렇게 던지고 있어요. 계속 던지고 있어요. 이게 소리가 났는데 소리가 났는데 아무도 모르더라고요.
어? 언제?
챗지피티 쓰기?
동현이 형이 말을 안 하니까 이게 오디오가
무슨 책이에요?
이거 저항왕이야.
괜찮나?
음.
정말 재밌겠다.
아, 저, 현민아 못 봤어?
진짜 진짜
저 한, 저 한 다섯 번 했는데 실패해가지고 제가 물이 아까 여기까지 있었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나한테 너무 정신팔려 있잖아. 왜 이러는데?
안 돼가지고 물에 벌컥벌컥 마셨어요.
우와. 그래서 네가 마셨구나.
그래서 한 일 분 전에 성공했습니다.
네. 다음 이제 현민 씨.
자, 저의 미션은 바로 향수 오 분 안에 양쪽 손목에 바르는 거예요.
했어요?
했지롱.
와.
제가 안 들켰죠?
네.
와.
와.
미션을 성공하긴 했거든요. 시작하자마자.
어? 따봉하지, 따봉.
따봉이지?
따봉이야.
아, 윙크?
윙크하기.
저 너무 쉬운데?
아, 뭐야?
그래 바로 이렇게 하고 끝났어 나.
너무 쉬, 너무 쉬운데? 아, 근데 나는, 솔직히 나는 성공할 거라 생각했어. 난 내 거는. 왜냐면 내가 핸드폰이 있었으면 성공했을 것 같아. 근데 다른 사람이랑 같이 찍는 건데.
아, 저건 좀 어렵다.
그래서 나 일 분 전에 그냥 이렇게 해서 찍으려고 했어.
와!
근데 생각해보니까 핸드폰이 없는 거야.
아니, 동현 씨.
저는 시작부터 끝까지 말 한마디도 하지 않게.
사실 저게 제일 쉽다.
그 다, 다 성공한 거죠.
이수님 성공하셨나요?
저, 저 빼고.
아, 맞다.
어, 이번엔 좀 쉽지 않겠네요.
아니 이건 뭐야 이거.
타이머 십 분 틀어드리겠습니다.
뭐해?
뭐하냐, 앉아.
야야야야.
아, 과제,
뭐하냐?
아, 왜 아무도 하지 말자.
아, 이거 공부
왜 그러는 거야? 왜 이렇게 무슨 동작이
아니,
방해하는 거 지금 방해하는 거 방해하는
아, 알았어, 알았어. 아, 나 좀 바빠.
안 해도 돼.
아, 오케이.
아니,
하냐고. 좀 앉아, 앉아, 앉아.
아니 나만 나만 미션을 실패할 수 없지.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모든 사람 방해하는 거야 지금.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해?
지금
아니 못 쓰지 마. 뭐 하는 거야?
계속 왜 이렇게 이상하게
왜 쓸 수도 있지? 공부하는 거 아니야? 우리 공부하는 거 아니야?
그 누가 공부를 보조하는 거 같아?
야야야야야야.
아니 아니
뭐야, 방해하는 거야. 왜 미션 방해하는 거야?
공부해야 된단 말이야. 공부하자.
아니 왜 종이 접게?
우리 <laughs> 원래 종이가 있었어 나는.
자, 나도 물병이나 한번 다시 해볼까?
아니 그거 하지 마.
사콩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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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공부하는 거 아니야?
방해하는 오빠 왜 웃어?
아니 사람이 기분이 좋으면 웃을 수도 있죠.
오빠 왜 웃어?
미션 했나? 미션 한 거 아니야?
왜 좋아? 왜 좋아?
어 이제 책 좀 읽어주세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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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즈니스 뭐야?
내가 왜 방해하기가 미션이야 이거. 그래서 나 펜 좀 주면 안 될까?
오빠 뭐해?
노래 전곡 듣기.
야, 나 바쁘다.
조용히
나 이번 주 midterm이 두 개야. 좀 제발 냅둬.
공부한 게 아니야 이거?
수상한데.
왜요?
뭔가 뭔가 그냥 수상한데.
어, 나 진짜 과제야. <laughs> 나 진짜 과제야. <laughs> 나 과제야, 과제야. 공부해야지. 나 끌려나가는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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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알았어, 야 너도 너도 먹어, 너도 먹어. 자, 너도 먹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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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왜, 왜, 왜?
나 투명, 나 투명 할 거야.
뭐야?
어, 현민이
난장판이야. 나 리딩하고 있어.
난장판인데?
정말 얘 계속 방해하는 거야.
내
어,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나 끝났어.
잠깐만, 은민 쳐다봤어, 은민 쳐다봤어.
아니 잠깐만 이거 뭐야?
은민 쳐다봤어. 아, 이거 먹는 거야, 내가 보기엔.
음, 맛있다.
뱉어요, 뱉어, 뱉어.
입에서 꺼내 꺼내 그냥. 야 저거야 입에서.
아니 이거 아니라고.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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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 머리 넘기는 거 뭐야?
머리에 먼질 수 있지.
아니 안돼 안돼 안돼. 너 물 먹는 거 뭐야?
현민 뭐하니 지금?
아, 지금 다른 사람이 연락 중.
너 왜 이제 안 앉아있냐?
야?
너 일어서 너, 야, 너 빨리 앉아, 너 빨리 앉아. 너 왜 안 앉아? 너 왜 안 앉아? 야, 너 왜 안 앉아? 너 안 앉는 거 빨리 앉아, 빨리 앉아, 빨리 앉아.
아, 아파!
아, 미안해. 빨리 앉아, 빨리 앉아, 빨리 앉아. 빨리 앉아.
뭐 하는 거야, 언니? 왜 염탐해?
어?
야, 현민 왜 이렇게 수상하냐 갑자기 오늘따라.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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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러니까 왜 자꾸
뭘 수상해. 아니, 저거 이거
너 왜 안 앉냐? 너, 너, 너 일정 시간 너 일어나 있겠지. 너 빨리 앉아. 빨리 앉아.
왜 개판이다.
공부합시다, 공부.
개판이다. 일단 공부합시다.
공부. 공부합시다.
공부하려고 일단. 진짜 펜 좀 주면 안 돼.
오 분 남았습니다.
뭐지?
아, 잠깐만, 이클립스 다 사람들한테 나눠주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클립스를 플라톤으로.
아니, 언니 그냥 먹지 마.
아니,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돼.
언니 그냥 먹지 말자.
모든 사람 다 나눠 죽일 수 있으니까.
좋아한다, 좋아한다, 좋아한다. 근데 나도 하나만.
딱 먹게 돼.
아, 여기 잠깐만. 아니, 우리 먹지 말자. 아, 소연아, 먹지 말자.
이따 먹으면, 이따 먹으면 되잖아.
어.
현민이 뭐하니 자꾸?
디엠 하는데?
수상, 아, 진짜 수상한데, 나도.
아, 수상한데?
아, 얘 너무 뻔해.
어, 습관이야.
지금 방향이야.
나?
얘, 어, 얘 너무 뻔해.
노트북 이거 다 방향.
갑자기 급발진해버리고.
아,
아, 근데 원래 급발진한 성격이기도 한데.
맞긴 해.
이거 끝나고 해쳐 모이자.
야, 넌 전혀 모르겠다.
<laughs>
그치?
방향이 맞네.
야, 얘 던지기.
어?
야, 얘 던지기.
어?
아니, 아까는, 아까는 물통 던지고, 이번에는 그냥 아무거나 던지기요?
어.
<laughs> 그거 어떻게 한 거야?
손을 뭐 하는데? 손을 뭐 하는데?
어, 뭐야, 뭐야, 뭐야.
내 머리 찌른다. 공부가 아니다 이거. 우리 유치원 다녀 언니?
아이,
내일 공부하면 돼.
근데 언니 과가 뭐였지?
나 뭐게 맞춰봐.
너 언니 사이콜로지 아니야?
어.
맞는데? 서인선생 맞잖아. 근데 사이키에서 종이접기를 하진 않을 거야.
아, 나 됐어, 됐어. 됐어 해서 종이접기 가르쳐.
됐어 근데 데이터 사이언스?
어.
내 영상에 보니까 안
종이접기.
아, 그건 진짜 아닌 것 같아.
그렇던데?
아, 종이접기 진짜 가르쳐.
아, 동현이 형 뭐지?
동현이 오빠 발
다리 떠는 거다, 다리 떠는 거, 다리 떠는 거.
나 원래 다리 떨어.
<laughs>
원래 떨어.
그 좀 주머니에서 손 좀 빼줬으면 좋겠어.
어?
어!
어?
아니 왜? 빼고 있을게, 빼고 있을게.
야, 좀 뒤져봐.
에어팟.
어, 진짜.
어, 노래 듣기?
너 자꾸 손 뭐야, 이거. 너 자꾸 이거 뭐야. 왜 자꾸 이러고 있어?
둘이 디엠 하지 마. 디엠 그만해. 누구랑 하는 거야?
아, 지금 물어볼 게 있어가지고 지금 이게 좀 어렵네.
이거 내가 프사를
이 분 남았습니다.
이 분
봤는데
오 분
남았네.
이 분
남았는데?
은빈 언니 아니야 언니?
남았습니다.
맞잖아.
너 우리 다 같이.
프사 봐봐. 어, 프사 봤어. 그 은빈 언니 맞아.
아니, 뭘 아니, 뭘 다시 봐.
같이 폰하고 있더만.
그럼 다 같이 노트북 닫고 있습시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얘가 닫는 거면 어떡해.
나 공부는 해야지. 공부는 해야지.
공부해야지.
노트북 다 닫는 거면 어떡해.
아, 그럼 저는요, 노트북.
알았어.
자, 뒤에서 보고 있어.
아니, 뭘 보세요.
조제 보이는데?
다들 뭔가 의심스러워.
아, 진짜 망했다.
<laughs>
<laughs> 진짜 망했다.
아, 일단 내가 못할 거면 나 아무도 못해야 되거든?
잠깐만, 동현 오빠.
아, 잠깐, 소- 주머니 손 좀 빼주시면 안
주머니 몇
주머니가
돼요?
개야?
점점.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내일 하는 것만 기억해주시면 안 돼요?
아, 난 이 그룹이랑 공부 못하겠다.
야, 공부가 안 된다.
예, 그냥
하지 맙시다.
혹시 미안한데 나 공부하고 싶은데 종이학 접는 거 아니야?
하지 마.
<laughs> 어, 방금 제가 봤어, 나 봤어.
나, 나 종...
그 하얀색에 핑크색 돼 있는 그 우산을.
그래, 너 은진언니라니까.
와, 근데 이거 미션 진짜 잘 짰다. 동현이 형은 뭐예요?
나 모르겠어. 노래가 되잖아.
비긴 어게인 그
어,
끝!
어, 널?
노래나 진짜? 끝, 끝났어.
제한 시간 끝입니다.
아.
그러면 이번에도 한 명씩 돌아가면서 미션 난이도 그리고 성공했는지를 할 건데요. 먼저 저희 시작하기 전에 현민 씨, 현민 씨 아직 수행할 미션이 있죠?
네. 맞죠.
네, 한 명씩 해보세요.
일단 동현 오빠는요.
뭐, 뭐. 아, 미션 맞추기인가 봐.
주머니에 손 넣기.
아, 미션 맞추기야?
다음으로 너, 넘어가겠습니다.
아, 미션 맞추기.
그리고 이준 언니는 종이학 접기. 그리고 소윤이는 어, 다른 사람 방해하면서 노트북 다 접, 덮기. 그리고 정훈 씨는요.
저건 진짜 모르겠어.
그냥, 그냥 노가리 따기.
뭐 연기를 잘해.
<laughs> 잘 모르겠어요.
자, 땡입니다.
다 망했습니다.
네, 현민 씨 미션이 무엇인가요?
네, 모든 사람의 미션을 다 알아맞추기입니다.
디엠은 왜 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씩 알려주려 했는데 이게 네.
설마 비행기 접기 이런 거?
저는 저 종이학을 접을 줄 모르는데 <laughs> 종이학을 종이학 접으시라고 해서 <laughs> 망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종이학 접을 줄 아는 사람.
저 몰라요.
저는 정훈이에게 민트 하나를 먹여주기.
어?
아, 근데 이거 좀 애매하지 않아? 성공한 건가?
그냥 저 일부러 제가, 제가 자꾸 먹었거든요.
어.
그러면 두 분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 판정으로.
오케이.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아, 오케이.
가위바위보.
실패! <laughs>
저는 뾰족이 인스타 구백육십구 번째 구구의 좋아요 누르기.
아, 이거는.
자, 좋아요 누르셨나요?
저 시작하자마자 눌렀어요.
아, 성공입니다.
언제 눌렀는데?
저 시작하자마자 해가지고.
저는 다들 이제 방해하기라고 생각하고 있겠지만 저는 사실 성공을 했거든요. 다른 의미로.
어? 이거 아닌가?
다른 참가자한테 뭐하냐는 말을 듣는 거예요.
와!
언니가 아까 저한테 뭐하냐고 이러면서 했어.
와.
소윤 씨 한 백 번 성공하셨어요, 지금까지.
근데 나는 뭐하냐가 잘 안 나오는 게 얘가 워낙 평소에도 이래가지고 익숙해서.
그래서 진짜 뻘짓을 다 했지. 오빠 무슨 말이야 그게?
아, 근데 그거 뭔 말인지 알긴 해.
무슨, 무슨 말이야? 제 이미지 좀 챙겨주시죠.
오케이, 컷.
님아 그 문제를 풀지 마오. 제일 회 우승자는 노정훈 씨와 이소윤 씨입니다. 성적이 환상. 늘 공부 중 딴짓을 통해 자신의 성, 성적을 환상적으로 망치는 자랑스러운 BU 학생에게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구일 콤마 일동. 그리고 이소윤 씨도 위와 같습니다.
아.
자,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너무 너무 좋아요. 그냥 모두를 방해할 수 있었다는 그것만으로도 진짜 그냥 뭐 satisfaction이 그냥 엄청났던 것 같아요.
어, 당연히 이길 줄 알았고요. 너무 쉽더라고요. 다들 너무 생각보다 잘하지 못하셔서 딴짓은 항상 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쉬웠습니다. 저희 엄마가 이 영상 안 봤으면 좋겠네요.
그래, 우리 이제 진짜 공부하자. 우리, 우리 이렇게 살면 안 돼.
맞아요.
공부하자. 공부해.
응.
딴짓 하지 맙시다.